그런데 여기서는 앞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앞니 중에서도 위에 앞니, 아래 앞니가 있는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꿈해몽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니 꿈 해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번 시간에는 우선 약간 이빨을 조금은 정리를 해보면은 어금니라는 것은 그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주도적인 역할 중에서도 위에 어금니라는 것은 특히 왼쪽에는 심장과 같기 때문에 경제적인 주도권을 한다. 그 다음에 오른쪽 어금니라는 것은 활동적인 주도권을 잡는다. 아래 어금니라는 것은 부수적인, 아래 오른쪽 어금니는 경제적이면서지만은 부수적으로 하는 뭐 영업이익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그 이익 중에서도 또 영업을 담당하는 이익, 그런 이익을 가지고, 안 그러면 순수이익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고 아래 이빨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금니라는 것은, 아래 어금니라는 것은 활동적이면서 그 나중에 주도적인 역할을, 부수적인 역할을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윗니라는 것은 주도적인 역할, 어금니와 송곳니와 앞니 중에서 주로 명예를 담당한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위에 니는, 윗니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엄마라든지 뭐 조상 아버지라든지 어른들을 상징하는데, 이것은 자기 주도적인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아래 이빨이라는 것은 주로 자기의, 보통 일반적으로 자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자기의 자식이라는 자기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용접하는 사람 같으면 용접하는 뭐 용접봉이라든지 이렇게 이게 어떤 도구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이빨이라는 것은 빠지면 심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말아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앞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앞니 중에서도 위에 앞니, 아래 앞니가 있는데, 주로 앞니의 위치에서 보면 위에 앞니가 주로 돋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니라는 것은 주로 명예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금니 같은 거 빠지면 좀 표가 안 나잖아요. 물론 씹어 먹는 데는 굉장히 힘이 들지만 표가 안 나는데, 뭐 죽이라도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건 앞니가 만약에 특히 위에 앞니가 빠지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보기가 흉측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간판이 되는 것이 남 보기에는 앞니입니다. 자기 자신도 이렇게 보면 앞니가 빠지면 굉장히 추하잖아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앞니가 위에 앞니가 빠지면 일반 사람들은 아버지고 아래 앞니는 뭐 부모 중에서도 뭐 엄마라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앞니는 명분, 명예이기 때문에 자신이 하고 추진하고 있는 그 아주 그 선도적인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뭐 전공하는 분야 있지 않습니까? 전공하는 일, 이 뭐 의사 같으면 소아과 같으면 소아과 그 자체가 그 소아과 간판 그 자체가 앞니라고 볼 수가 있죠. 소아과 간판이 앞니고 뭐 어금니라는 것은 그 소아과 중에서도 조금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 뭐 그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송곳니라는 것은 돌진형이기 때문에 주도적인 역할 중에서도 뭐 소아과 같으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중에서도 뭐 아이가 가장 뭐 나는 뭐 소아과 중에서도 감기 쪽으로 더 신경을 쓰겠다든지 뭐 그렇게 신경 쓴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자신 있는 분야가 있잖아요. 옛날에 뭐 허준 그 어떤 그 동의보감을 지은 허준 선생도 이렇게 보면은 자기가 잘하는 게 있잖아요. 침술이 그 좀 뛰어났기 때문에 그 중에서 주도적인 침술입니다. 이 마찬가지로 자기가 앞니라는 것은 명분을 자기의 어떤 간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라도 전문의 자격증을 따야 앞니빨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앞니가 있으면 옆니, 측면이 있죠. 측면이라는 것은 좀 부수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 어금니와 윗니와 아랫니, 그 다음에 앞니에 대해서 그 네 가지 종류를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의를 하게 되면 어금니는 주도적인 역할이다. 어금니 중에서도 위에 어금니, 아래 어금니가 있고, 위에 어금니라도 좌측과 우측이 있다. 아래 어금니도 좌측과 우측이 있다. 그렇다는 것은 좌측은 주로 경제적이고 우측은 주로 활동적이다. 위에 어금니는 경제적인 주도권이고 아래 어금니는 부수적으로 그러나 짝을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빨이라는 것은 빠져도 심을 수가 있다. 그러나 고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보험을 들여라. 보험을 들인다는 것은 꿈속에서 보험이랑 딴 것이 아니고 미래 정보, 흉몽을 알려주기 때문에 거기에 적절한 대책, 그러니까 우리가 이빨뿐 아니라 또 자기가 하는 사업에 보험을 들여라. 이번에 그 울산에서도 화재가 났는데 그 자칫하면 어떻습니까? 보험을 안 들었다든지 했을 때는 기본 어떤 그 화재 공통적인 보험으로서는 그 집안에 있는 것이 불타 없어지고 하게 되면 보상받을 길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평소에 보험을 많이 들어놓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뭐 더 좋은 일이 발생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것을 전화위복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5분 시간에 4번을 거쳐서 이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새로운 각도로서 여러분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